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 습관처럼 스마트폰부터 확인하고 그냥 의미 없이 스크롤하면서 시간 보내시나요? 아니면 누군가와 같이 있는데도 음, 뭔가 온전히 집중하지 못했던 그런 순간들은요. 어쩌면 우리 되게 소중한 하루하루를 그냥 뭐랄까 흘러가는 대로 보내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들이 바로 이 시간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곧 당신의 인생이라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 한번 같이 탐구해 보시죠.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들여다볼 자료들은 다 공통적으로 이 시간을 단순한 흐름 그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시간 자체가 생명이고 에너지다 이렇게 규정을 하더라고요. 이건 상당히 좀 강력한 관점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아, 맞습니다. 자료들 보면 시간이 뭐 돈이나 명예 이런 외적인 가치와는 비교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해요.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근본적이고 어, 귀한 에너지 자원이라는 거죠. 한번 써버리면 다시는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쵸, 절대 못 돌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질, 뭐 운명, 더 나아가서는 영적인 성장까지도 결정짓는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한 자료에서는 그 수백 년 공덕을 쌓아야만 잠시 지상에 내려올 수 있다는 선녀 이야기를 예로 들기도 했어요.
아, 그 비유요? 네네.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는 이 인생이라는 시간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가치를 갖는지 그걸 좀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자체가 생명 에너지다. 이거 정말 곱씹어 볼 만한 개념 같아요. 그렇게 귀한 에너지라면 당연히 사용법이 중요할 텐데요. 자료들 보니까 특히 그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 조언들이 좀 인상 깊었어요. 무조건 내가 많이 안다고 해서 막 가르치려고 드는 태도, 이걸 경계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관계에서 핵심은 경청이랑 신용이라고 딱 짚어줘요. 일단 상대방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는 과정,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람의 현재 상태나 뭐 내면의 깊이, 자료에서는 이걸 질량이라고 표현하던데 그걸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질량이요? 상태를 파악하는 거군요.
네, 이 질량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 그 사람에게 맞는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내가 먼저 막 말을 많이 쏟아내는 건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행위일 수 있고요. 깊이 들어주는 자세가 관계에서 더 성숙하고 음, 영향력 있는 위치를 갖게 한다 이렇게 봐요. 듣는 행위 자체가 상대의 에너지를 내가 받아들이고 소화하는 과정이라는 그런 해석도 있고요.
아하, 듣는 게 단순히 정보 습득이 아니라 관계의 역학을 만들고 또 도움 줄 에너지를 쌓는 과정이다. 이거 정말 새겨 들어야겠네요. 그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쓸 때요, 어느 정도가 적절할까요? 삼십 퍼센트 법칙이라는 구체적인 수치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 삼십 퍼센트 법칙이 아주 중요한 지침으로 제시되더라고요. 내 시간과 에너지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상대방을 위해 사용하라는 건데요.
삼십 퍼센트요?
왜 하필 삼십 퍼센트죠?
이게 뭐냐면 상대방의 도움에 너무 익숙해져서 나태해지는 걸 막고요. 스스로 노력할 여지, 그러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남겨두라는 의미예요. 내가 백 퍼센트 모든 걸 다 쏟아부으면 결국 그 사람의 자립을 막을 수도 있고 또 내 소중한 시간 에너지마저 고갈될 수 있다. 이런 경고인 거죠.
아, 그렇군요. 내 시간도 지키고 또 상대방에게도 현명하게 도움을 주는 그런 균형점이네요. 삼십 퍼센트.
네, 맞아요. 그런 균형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삼십 퍼센트 법칙, 뭐 관계뿐만 아니라 그냥 내 시간을 지키는 지혜로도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관계 외에도 인생 전체의 흐름 속에서도 시간의 의미가 좀 달라진다고 하던데요. 그 아홉수나 뭐 사십 대, 오십 대 같은 시기들을 특별히 언급하고 있죠.
맞습니다. 자료들에서 인생의 특정 시기들, 예를 들어서 흔히 말하는 아홉수라던가 아니면 사십 대, 불혹, 오십 대, 지천명 같은 때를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어요. 이 시기들이 그냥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게 아니고요. 그 이전까지 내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 왔는지 그 결과가 드러나고 뭐랄까 일종의 평가를 받는 시점이다. 이런 해석이에요.
아, 평가를 받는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노력을 좀 게을리하고 시간을 허비했다면 그 영향이 사십 대 이후의 삶에 어려움으로 나타날 수 있다. 이런 거죠. 사십 대는 이제 외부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딱 잡아야 하는 시기. 또 오십 대는 삶의 이치를 깨닫고 자신의 역할을 펼쳐나가야 할 때, 뭐 이렇게 묘사되기도 하고요.
결국 과거에 내가 시간을 어떻게 썼는지가 현재와 미래의 내 모습을 결정한다. 어찌 보면 당연한 말인데 되게 무섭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료들은 이제 삶에서 마주하는 모든 경험들 있잖아요. 심지어 뭐 다른 사람의 비난이라던가 어려운 환경까지도 불평 없이 그냥 받아들이고 흡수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흡수한다고요?
네, 이것이야말로 시간을 통해서 성장하는 진정한 공부라는 거죠. 자연이나 환경이 나에게 주는 건 아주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거니까 그걸 기꺼이 받아들일 때 비로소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관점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시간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한번 잠시 멈춰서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그 시간이 혹시 누군가에게 좀 따뜻한 도움이 되었는지, 아니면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되었는지, 그것도 아니면 그냥 아쉽게 사라져버린 건 아닌지 말입니다.
시간은 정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소중한 생명의 에너지잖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의 관점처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삶 전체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네. 당신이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이 바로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시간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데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